가을이 반가운 이유, 딜라이브 초등학교 야구대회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서울에서 펼쳐지는 유소년 야구대회 중에 가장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딜라이브기 초등학교 야구대회, 올해로 무려 20번째를 맞았는데요. 바로 어제 개막식을 가지고 화려하게 시작을 알렸습니다. 이번 개막식에는 키움 히어로즈의 간판 유격수죠, 김혜성 선수가 깜짝 방문해 우리 선수들을 응원했습니다.
역사적인 제20회 딜라이브기 초등학교 야구대회를 이렇게 축하할 수 있게 돼서 영광이고요. 선수 여러분들이 이번 대회에서 부상 없이 건강하게 팀원들과 즐겁게 야구하시길 바라고요.
네, 정말 우리 선수들의 눈빛이 초롱초롱하죠. 김혜성 선수에게서 눈을 떼지 못합니다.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만큼 그동안 이 대회를 거쳐간 프로야구 선수만 200여 명이 넘는데요. 이날 대회 출신 LG 트윈스의 임찬규 선수와 고우석 선수가 응원 영상과 함께 사인볼을 선물해 우리 선수들에게 전달되기도 했습니다. 개막식 직후 열린 개막전에선 직전 대회 우승팀인 갈산초와 야구 명문 효제초가 맞붙었습니다. 개막전답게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명승부가 펼쳐졌는데요. 초반 기세는 효제가 잡았습니다. 1회 말 공격부터 2점 달아나며 리드를 이어갔습니다. 갈산도 이에 질세라 분전하며 꾸준히 점수를 따라갔는데요. 갈산이 쫓으면 효제가 달아나고를 반복하던 끝에 마지막 6회 초 효제의 수비가 흔들리면서 결국 갈산이 8대 6으로 짜릿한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디펜딩 챔피언 갈산초는 초반에 투수가 흔들리면서 어려운 경기를 이어갔는데요. 경기 후반에 터진 박혁태 선수의 솔로 홈런과 김선우 선수의 눈부신 활약으로 경기를 가져왔습니다. 끝으로 대회 일정 전해드립니다. 이번 대회에선 서울에 있는 초등학교 21개 팀이 4개 조로 나눠 조별 예선을 치릅니다. 다음 주 월요일이죠. 오는 18일까지 조별 예선이 치러지고 각 팀에서 상위 3개 팀이 본선 토너먼트에 진출하게 됩니다. 토너먼트는 19일부터 시작될 예정이고요. 우천 등으로 일정에 차질이 생기지만 않는다면 21일 준결승을 거쳐 오는 25일에 대망의 결승전을 끝으로 막을 내릴 예정입니다. 우리 선수들 앞으로 2주 동안 멋진 경기 보여주길 기대하고요. 저희도 대회 끝날 때까지 경기 내용과 결과 소식 매일 전해드릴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가을이 반가운 이유, 딜라이브 초등학교 야구대회 소식이었습니다.